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가만히 계세요.
자, 네, 네.
일단 가만히 계세요. 우리가 위원님한테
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네네, 설명하세요. 네네.
설명드리고 열 수가 없어요. 이게 지금 여기 위에도 봉함이 돼 있고 이게 다 봉함이 돼 있고 이게 이제 이게 한 가지 딱 하면 자물쇠를 안 채웠다는 거예요. 이쪽에.
자물쇠를 안
이쪽에 이제 예, 이쪽에 안 채우고.
안 채우고 이걸 칠 수가 있죠.
예? 그러니까 이거 그 관리관의 실수죠.
얘기 다 끝난 겁니까, 위원장님? 위원장님.
가만히
네네네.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위원회에서 아는 거니까.
네, 말씀하세요.
가만히 계세요. 일단 이의제기 하셨잖아요. 우리가 설명하니까 그냥 가만히 계세요.
보러 왔잖아요, 우리가요.
예, 보러 왔잖아요.
네, 말씀하세요. 네.
가만히 계시라고.
네네.
예, 그러니까 보러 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만히 계세요.
네네네.
거기는 위원장님이 지금 보시니까 위원님들도 안 보세요.
이 상태에서 열릴 수가 있나요?
아, 못 열죠.
문 열어요?
아니, 제 얘기는 이거는 지금 철봉이 다 돼 있잖아요.
예, 예.
철사 돼 있고 지금 여기 하나가 없단 말이야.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열 수 있냐 이거예요.
예.
수 있잖아요.
그 얘기.
열어보면 되죠, 지금. 열어서 보여주면 되죠.
아니요. 손대지 마세요.
아니, 그러니까 잠깐 계세요.
네,
우리가 관리하는 거예요. 저 참관하시는 거지.
아니, 이의 제기를 제가 했습니다.
상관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네.
가만히 계시라니까.
한 번만 더 그러시면
네. 네.
네.
퇴장시킨다고요?
조치 취할 거예요.
예.
네.
지금 우리 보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예.
네, 말씀하세요.
자, 그러면 이거 열려요? 이 상태에서?
예, 우리도 안 열어봤어요. 저도 안 열어봤어요.
그거 한번 해보자니까.
이 상태 열릴 수가 있는지.
아니, 일단 저기
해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위원님들? 지금 우리가 회의를 하고 여러분들 우리 지금 회의하는 중이니까 여러분들 되도록이면 말씀하지 마세요.
예.
어떻게 열어볼까요, 이거? 위원님들 열어봐요. 이렇게 열 수 있냐?
아니, 위원장님 건의 하나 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위원회에서 결정하는 거니까 거기는 가만히 계세요.
아니, 여기 이게 아니더라도 열 수 있는 많이 있잖아요.
아니, 일단은
가만히 계세요.
아니, 진행하는 가만히 계세요.
예.
이거 지금 이제 한번 열어볼까, 열리는지? 지금 국장님 이게 열려요, 안 열려요? 이 상태에서.
저도 지금 이 상태에 뭐 열어보지 않아서 모르겠습니다. 이거 해봐야죠.
자, 열어볼까요, 위원님들 어떠세요?
위원장님, 그러면 이게 만약에 열어서 열린다면 이거 문제가 있어서 지금 개표 못하는 거죠, 이거는요?
예. 예. 아니요, 개표 못하는 게 아니고 개표는 할 수 있어요.
예.
이거 왜냐하면 자체를 이
예.
우리 판단하기 따라서.
그러니까 예.
투표 관리관 도장들이 찍혀 있기 때문에 증거의 투표인가 아닌가 이 잔여 투표 용지도 있고 이걸 다 확인하면 돼요.
예, 예. 그러면은 열어봐서 열리더라도 그런 것을 포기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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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개표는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거는
근데 일단 열어보자는 거죠.
예, 예,
우리가 의견할 문제.
그러면 나중에 의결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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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치, 우리가 보고 일단은 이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보고 상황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제 하는 거니까.
그 위원회에서 이제 저기서 판단해서 위원회 회의를 해가지고 의결을 하면 돼.
예, 예.
예, 예. 일단 요 상황만 지금 예.
자, 그래서 그러면 보고.
위원님들 다 동의하시죠? 여는 거?
네. 예, 예,
예. 예. 일단 열립니다, 이게 자체. 예.
자, 여러분 보고.
이렇게 허술하게 이렇게 관리를
예. 예.
이거를 개표하면 안 되죠.
해놓고 이걸 개표를 한다고요?
예.
이건 개표하면 안
예.
개표하면 안 되죠?
됩니다.
이렇게 잠깐만 계셔보세요.
가만.
일단 열렸어요. 이거는 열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투표 용지가 증거의 투표 용지인가 아닌가, 그거는 확인하는 방법은 지금 판암동 2투잖아요.
절대 개표하면 안 됩니다.
나 전화 좀 할게.
예?
탄암동 2투에서
보셨습니까? 남자 선관위 직원의 목소리가 당시의 상황을 변명하려고 횡설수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투표함의 뚜껑이 열려있는 상황을 접하게 되자 꽁무니를 빼며 슬그머니 사라집니다. 개표하기 전에 투표함의 뚜껑은 봉인지로 밀봉이 되어 그 누구도 열지 못하게 닫혀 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버젓이 열려 있었다는 것은 누군가 투표함에 손을 댔다는 것을 뜻합니다. 당시 현장에 있던 참관인들은 바로 그 점을 지적한 것입니다. 2020년 4.15 총선 때 저런 상황이 발생한 곳은 비단 저 선거구만이 아니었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저런 일이 발생하였습니다.